자, B단계 유형 뽀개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가 서로 다른 네 사람을 일렬로 세우려고 한대요. 그래서 키순으로 1, 2, 3, 4 이렇게 세팅해 볼게요. 얘가 가장 작은 친구, 얘가 가장 큰 친구. 자, 그랬을 때 1열 배열 앞에서 세 번째 있는 세 사람이, 죄송합니다. 앞에서 세 번째 서 있는 사람이 양옆에 이웃한 두 사람보다 키가 작을 확률 물어봤어요. 일단은 여기에다가 이 친구들을 배열할 테니까 분모는 4팩일 거고 세 번째 자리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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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을 때 요 친구가 이 양 옆에 있는 사람보다 키가 어때야 돼요? 작아야 돼요. 그러면 가장 작은 친구를 배열하면 여기에 누가 오든지 간에 무조건 1이 더 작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 1을 제외한 2, 3, 4를 배열해 주세요. 3팩까지니까 6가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2번이 왔다고 쳐요. 그러면 이 친구는 너네 둘보단 작아야 됩니다. 1이 오면 안 돼. 1은 여기다 고정시켜 놓고 3, 4를 배열할 수 있어요. 2팩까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더 이상 없겠죠. 여기에 3이 오면, 그지? 4는 여기 하면 여기, 나머지는 1 아니면 2가 오니까, 그지? 이 친구가 얘보다는 커지게 됩니다. 얘가 될 거고, 24분의 8인가요? 3분의 1인가? 그런 식으로 해서 이 문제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6개 의자 같은 간격으로 놓여있는 원탁에 남학생 3명, 여학생 2명 구체화. 남학생 ABC로 세팅하고요. 여학생을 small AB로 세팅했을 때 여기다 집어넣을 건데, 남학생은 남학생끼리, 여학생은 여학생끼리 이웃하는 게 앉을 확률을 물어봤죠. 일단 너의 관점에서 여기 오나 여기 오나 여기 오나, 그지? 어떻게 앉히던 간에 한 가지입니다. 돌리면 다 돌아갈 테니까. 그래서 A가 이렇게 앉았어요. 그러면 남는 친구들이 얘네들 여기다 배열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 1을 좀 밑에 쓸게요. 분모니까 1 곱하기. 그러면 이 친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리에 이 네 개를 선택해서 배열시킬 거야. 5P4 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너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5개, 너는 4개, 3개, 2개 곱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문제 뭘 요구하고 있어? 남학생은 남학생끼리 이웃한대요. 여학생은 여학생끼리 이웃하고요. 아, 그래? 그러면 남학생 이 ABC 요 덩어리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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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나 똑같을 테니까 한 가지라고 가정해 봅니다. 여기에 남자가 앉아야 돼요. ABC. 강아지 그지 발자국 같죠, 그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자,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앉았어요. 그러면 이 여자 둘을 앉힐 수 있는 케이스가 이렇게 한 가지, 이렇게 두 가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래 놓고 그 여자를 여기에 앉았다고 치면 그 여학생이 자리를 바꿀 수 있겠죠. A, B, P, A 이런 식으로 2패까지가 될 거고, 이 A, B, C도 여기 그지 앉을 때마다 다 다를 테니까 3패까지로 변하면 되겠죠. 자, 정리해 볼게요. 정리하면 얘가 5, 4, 3팩이니 3팩이 약분됨. 그래놓고 얘가 4죠? 4도 약분됨. 그래서 결과치는 5분의 1로 결정됩니다. 2번이었네요. 초콜릿에 있는 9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할 때 T가 C보다는 앞에 확률 물어봤어요. 그러면 T랑 C랑은 자리가 배열돼 있어요. 자동 배열. 그럼 얘네 둘을 뭐라고? 같은 문자로 생각해서 앞에 T는 T를 주고 뒤에 T는 C를 주면 되겠죠. 자, 근데 C가, 된장, 그지? C가 두 개 더 있네요. 그죠? 그래서 TTT 이렇게 표현해 봅니다. TCC, 그럼 체크하면 TCC를 하면 H, 또 O가 두 개 있나요? O가 두 개 있고요. H도 있고요. 또 뭐도 있어? L도 있고 A도 있고 그 다음에 E도 있겠죠. 얘네들을 배열시킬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 아니, 써있잖아요, 아저씨. 죄송합니다. 자, 9팩. 9팩을 배열하는데, 그지? 일단 요걸 배열하는 케이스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있어? C가 두 개, O가 두 개. 그래서 2팩, 2팩 나눠줍니다. 나눠줄 거고, 그 다음 분자. 문제에서 이렇게 요구하고 있죠? 너네들을 배열해줘. 그래서 T 3개 3팩, 그 다음에 O 2개 2팩을 배제할 거야. 요렇게 계산될 테니까 요렇게 곱해서 분모로 들어가죠. 이 분모는 3팩 곱하기 2, 10인가요? 분자는 1에 곱해 들어가는 거니까 4가 되겠죠. 정답은 3분의 1일 거고 2번에 위치해 있네요. 자, 오른쪽 그림같이 원위의 간격에 6개, 같은 간격으로 6개의 점 중에서 3개 선택합니다. 그래서 3점을 꼭점으로 삼각형 만들려고 하는데, 만든 삼각형이 직각삼각형 6개 중에 3개를 선택하는데 여기에 직각삼각형을 케이스를 보시면 되죠. 자, 구체화시켜보면 1, 2, 3, 4, 5, 6 이렇게 생각해서 일단은 지름을 의심해요. 예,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 수직이다 보니까 이렇게 의심하고, 그러면 만약에 1, 4라는 요 녀석을 의심했을 때 어떤 점 2번이 오거나 3번이 오거나 5번이 오거나 6번이 온다면 6번이 왔다고 쳐볼까요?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얘가 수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놓이게 되겠죠. 그래서 1, 4를 선택한 상태에서 몇 개의 점? 4개의 점이 존재하는 거고, 그러면 이런 줄이 지름이 되는 게 1, 4만 있는 게 아니라 뭐도 있음? 2, 5도 있고 뭐도 있음? 3, 6도 있음. 이런 식으로 몇 줄? 세 줄이라는 거 이해할 수 있으니 각 줄마다 3개씩 결정될 거야. 6, 3은 20까지예요. 약분이 되나요? 되는구나. 그래서 정답은 5분의 3이 될 거고, 둘이 더해 달래요. 정답은 1번 8이 되겠죠. 집합 A, A, B, C가 있는데 공집합이 아닌 모든 부집합 7개가 되겠죠. 그래서 중괄호를 쳐야 되지만 편의상 이렇게 소괄호로 칠게요.
왜 그러냐고? 아, 중괄호 쓰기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몇 개 들어있음? 7개 들어있다고 약속을 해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다. 7개 중에 두 개를 뽑아 7P2. 응? A가 X에 올 수 있는 게 7개, 6개. 그래서 7 곱하기 6, 2란 사실이 전체 케이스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자, 그랬을 때 이런 부분집합 관계의 확률 물어봤죠. 그럼 첫 번째, 만약에 이 녀석의 원소가 하나로 약속해 볼게요. 그래서 너를 A라고 약속해 봅니다. 그러면 이 녀석의 부분집합은 A를 갖고 있는 거니까 뭐가 있을 수 있음? A, B도 있고요. A, C도 있고요. A, B, C 이런 식으로 세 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이 친구의 관점에서 원소가 하나짜리인 게 A 하나, B 하나, C 하나, 그때마다 세 개씩 잡힐 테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자, 두 번째, 이번에 X가 원소가 두 개짜리예요. 원소 두 개짜리인 게 A, B라고 놓을게요. A, B라고 놨을 때 여기에 될 수 있는 건 A, B, C 하나밖에 없겠네요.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게 A, B, A, C, B, C 세 가지 그런 게 하나밖에 없고, 얘가 A, B, C면은 그지, 서로 다른 거니까 그렇게 될 수는 없어. 자, 이 케이스를 고민해 봅니다. 계산해 보면 분자가 몇 가지예요? 9, 3, 10인가요? 약분이 되는 거니까 약분하면 7분의 2로 결정이 될 거고, 주관식이었네요. 자, 두 사건 AB에 대해서 PA와 PB가 결정되어 있습니다. 교집합에 대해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봤는데 일단은 좀 통분 좀 해볼게요. PA라는 친구는 15분의 10이에요. 그 다음 PB라는 친구는 15분의 6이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 교집합의 최대값은 그냥 쉽게 눈에 보여요. 교집합의 최대값이라는 소리는 그지, 어떤 녀석이 작은 녀석, 큰 녀석이 쏙 들어가면 교집합의 최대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누가 더 작나요? PB가 작네요. 이런 식으로 표현되면 이제 요만큼이 전부 다 최대값이 되니까 15분의 6이 최대값이에요. 그 다음에 최소값을 고민해 보는데 얘는 이제 어떻게 고민하냐면 이 두 개, 이 B란 녀석을 밀어요. 응? 어떻게 표현되게끔 혹시 서로소이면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 이런 케이스를 고민해 봅니다. 그런데 너가 10분의 15분의 10이고 15분의 6이니 둘이 더하면 1보다 커져요. 확률의 총합은 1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됩니다. 겹쳐지는 부분이 존재한다는 소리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이해할 거야? 우리가 공부하기를 뭘 공부했냐면 지금 확률을 쓰면 안 되고요. 요걸 볼게요. 아, 확률 써도 되는구나. 자, 보겠습니다. 확률 단원이죠. 죄송합니다. 덧셈 정리에 의해서 이 친구는 PA 더하기 PB. 너네들이 더해주세요. 그러면 15분의 16, 15분의 16이 될 거고 빼기 이렇게 교집합으로 표현되겠죠. 그런데 문제에서 뭘 지금 우리가 접근하는 중이냐면 이 녀석이 작을 때를 접근하는 중이에요. 그럼 얘가 작다는 건 일정 값에서 작은 걸 뺐으니 이 녀석은 합집합의 입장에서는 최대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뭐가? 너네들이 더한 게 최대라는 소리예요. 그럼 무슨 소리냐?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집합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전체 확률이 1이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소리죠. 그러면 여기 부분이 최대가 되는 소리는 여기가 0이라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0, 2라는 소리고, 그럼 이 합집합이 전체 1일 수밖에 없겠죠. 아, 네가 최대값 1일 때 너가 최소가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15분의 16에서 15분의 1을 빼면 1이 되는 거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을 거고, 둘이 어떻게 해주세요? 더해주세요. 정답은 15분의 7로 결정되겠죠. A, B를 포함한 6명의 학생이 각각 한 번씩 발표하도록 발표 순서를 정하려고 하는데요. A가 B보다 먼저 발표하는 순서를 정해지거나 합의 법칙이죠. 아니면 A, B 사이에 2명의 학생만이 발표하는 순서를 정해질 확률을 물어봤죠. 일단 A, B를 포함한 6명을 구체화시켜 봅니다. 그러면 이 친구들을 그냥 배열 때려버리면 분모는 6팩이 되겠죠. 그래서 표현해 볼게요. 좀 이렇게 좀 많이 좀 표현해 보고, 그럼 첫 번째 어떤 케이스야? A가 B보다 먼저 발표한 순서. 오케이. A, B 입장에서 순서가 결정되어 있네. A는 앞에 B는 뒤에. 그러면 A, B는 배열할 수 없으니 같은 것이 들어있는 순열로 이해하면 되겠죠. 너네들을 배열해 주세요. 6팩토리얼을 2팩 나눠줌. 요게 첫 번째 케이스고 합의 법칙이죠. 두 번째, A, B 사이에 두 명의 학생만이 발표하는 순서를 정해준 확률. 그러면 A 그리고 B 사이에 몇 명을? 두 명을 뽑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들 중에서 두 명을 뽑아주세요. 4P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래서 그 두 명을 구체화시켜 봅니다. 1, 2가 왔어요. 그리고 이 한 덩어리 그 형태가 깨지면 안 되니까, 자, 이 상태로 세 개를 배열해 3팩토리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A, B를 자리에 바꿔도 됨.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문제는 1번 케이스와 2번 케이스 얘네들을 더할 때 동시에 중복된 케이스를 빼셔야 되겠죠. 교집합 부분. 그럼 어떤 케이스 있어? A랑 B랑 해서 A가 앞에 있고, 그 다음에 A, B 사이에 두 명 있는 케이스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케이스죠. 여기 <laughs> 써볼게요. 그죠? 세 번째. 자, A랑 이렇게 두 명 있고, 요런 케이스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올 수 있는 게 4P가 될 거고, 누가 왔음? 만약에 1과 2가 왔음. 그러면 얘네들을 배열하면 되니까 몇 개를? 세 개를 배열해. 그런 상태에서 얘네들을 자리 바꿔도 한 가지겠죠. A가 앞에 B가 뒤에, 이 녀석이 B란 소리니까 한 가지. 그럼 계산해 보면 되는데 정리해 볼게요. 너는 분모는 6팩토리얼이야. 표현될 거고, 여기 계산해주면 6팩, 6팩 720이죠. 2로 나눠줌 360이 될 거고, 에 더하기. 그 다음 잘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두 개에다가 이렇게 생긴 걸 하나 뺐으니 이렇게 생긴 거 하나 남겠죠. 4P는 12, 여기 3팩 더하면 6, 72가 한 번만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져 있습니다. 정리해주면 6팩토리얼은 720이 될 거고 분자가 430인가요? 그래서 이거 약분해 계산하면 되는데 이게 6의 배수일까? 2로만 나눠볼게요. 2로 나눠봅니다. 2로 나누면 360분의 2로 나누면 216인가요? 6으로 나눠지네요. 그래서 6 두 개로 나눌게요. 6의 세제곱이니까 6이 하나 남고 30 남으면 이렇게 표현돼서 정답은 5분의 3으로 결정되겠죠. 자, 1부터 6까지 자연수와 하나 적힌 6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2개를 끄집어내는데 꺼낸 공의 수에 적힌 곱을 A, 꺼내지 않는 4개의 곱을 B라고 하는데 A랑 B랑 모두 짝수일 확률. 그러면 1, 3, 5라는 홀수와 여기 2, 4, 6이라는 짝수를 의심해 봅니다. 이렇게 분류해서 풀어야 되겠죠. 일단 분모는 얼마냐면 6개 중에 2개를 뽑아주세요. 6시 15가지예요. 됐죠? 자, 그런 상태에서 A랑 B랑 모두 짝수래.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중에 2개를 뽑을 건데 이 중에 2개가 짝수가 적어도 하나 들어있어야 돼요. 그럼 예를 들어 이렇게 뽑았음. 그지? 그럼 너네 곱하면 2니까 짝수일 거고 이 남는 애들이 짝수 하나 들어있을 테니까 아, 짝수일 수밖에 없구나. 처음에 2개를 뽑을 텐데 그 2개의 관점에서 보면 짝수에 대한 관점에서 보면 어떤 케이스 있어? 짝수를 이런 케이스가 있겠죠. 그죠? 더 이상 없나요? 없죠? 만약에 홀수만 2개 뽑으려면 뽑는 게 홀수가 돼버리니까 이 두 가지 케이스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뽑는 거 입장에서 남겨지는 건 그지 한 가지일 테니까. 그러면 짝수 2개를 뽑아요. 이 중에 몇 개? 3C 세 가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는 또 뭐예요? 짝수 하나 홀수 하나, 3C1, 3C1, 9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얘가 12로 표현되니까 5로 나눠주세요. 죄송합니다. 3으로 나눠주세요. 그래서 다 풀어놓고 틀릴 뻔했네. 5분의 4라는 그런 확률을 확인할 수 있겠죠. 자, 1부터 30까지 자연수가 주어져 있는데 한 개의 수를 택할 때 택한 수가 6과 서로수 확률. 그러면 6은 2 곱하기 3이니까 그 택한 애가 뭐도 안 됨? 2의 배수도 안 되고 그리고 3의 배수도 안 됩니다. 그래서 A라는 사건을 뽑았을 때 2의 배수가 나올 확률, 그 다음에 B라는 사건을 뽑았을 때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니까 뭘 물어봤음? 2의 배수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집합으로 표현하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2의 배수 안 되고 그리고 3의 배수 안 됨. 그럼 얘는 드모르간 법칙에 의해서 어떤 일이 벌어짐? 이렇게 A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럼 정리해주면 얘는 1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너만 계산이 되면 이 문제는 끝이 나는구나. 그럼 너는 누군데? 2의 배수이거나 3의 배수 확률. 그럼 30분의 30분의 2의 배수 확률 15개, 3의 배수 10개 빼기 6의 배수 5개를 빼시면 되겠죠. 계산. 30분의 20, 3분의 2. 그래서 1을 빼는 거니까 3분의 1로 결정됩니다. 정답은 4번이었네요.